국수도 먹어야 하잖아요. 그죠? 지금 이제 끝나가 나면 국수 먹으러 가야 하잖아요. 국수는 두 가지가 또 있어요. 음과 양이 있어요. 쌀과 보리가 있듯이, 쌀, 보리가 음양이듯이 호밀과 메밀이 있어요. 그게 서로 반대해요. 밀은 기름기가 많이 들어있는 기름진 음식. 메밀은 기름기가 메말라서 기름기가 없는 음식. 그러니까 기름을 분해할 수 있는 담즙산이라는 효소가 많이 나오는 체질은 국수를 먹어야 하고, 그 기름을 분해하는 효소가 없는 사람은 냉면을 먹어야 해요. 이게 틀린 거예요. 여러분들, 국수가 기름이 얼마나 많은 거니, 기름기가 얼마나 많은 거니, 기름기가 있어 늘어나죠. 그죠? 그래서 강력분이라는 것은 이거로 기름이 많아갖고 찌면은 푹 올라와. 그래서 빵을 만들어요. 죽력분은 쫙쫙 늘어나 국수를 만들어. 박력분은 조금밖에 안 늘어나니까 이게 튀김할 때 쓰는 용도가 박력분이요. 그게 다 기름 덩어리라는 뜻이에요. 사장님, 저는 고기 안 먹는데요. 근데 국수는 많이 먹어. 빵은 많이 먹어요. 빵이나 고기나 똑같이 기름인데 이름은 포장을 단백성 지방질이라고는 하지만 그게 다 고기예요. 그냥 아토피 걸린 아이들은 기름을 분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단은 햄버거, 피자 끊는 순간부터 몸은 좋아지기 시작해. 대체의학은 선생님 저 뭐 먹어요가 아니라 선생님 제가 먹는 데서 독약이 무언가요? 뭘 빼나요가 이제 출발해요. 출발. 그동안 현미를 먹고 있었다면 현미를 빼는 순간부터 몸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보리를 먹고 있었다면 보리를 빼는 순간에, 안 받은 걸 빼는 순간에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checking을 하셔야 해요. 저는 언제부터 문제가 왔어요? 그럼 그때 가만히 면밀히 보세요. 그때부터 나는 뭘 먹기 시작했어. 가 이제 그 출발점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호밀은 기름기가 많고 메밀은 기름기가 많고. 이제 밥에다 뭐 넣나요? 밥에다 콩을 넣어야 하잖아. 안 먹으면 죽잖아 또, 그죠? 네. 콩은 크게 흰 콩과 검은 콩이 있어요. 흰 콩과 검은 콩. 흰 콩과 검은 콩은 다 콩이라고요?
여러분들 옛날 초등학교 시절에 기억을 더삼아 보면은 흰색은 빛을 반사한다. 검은색은 빛을 흡수한다. 그러니까 흰 콩은 빛을 반사하니까 내가 추워서 반사해요? 내가 뜨거우니까 반사하는 거예요. 내가 뜨거우니까. 흰 콩은 뜨거운 놈이요. 저놈은. 갑상선 항진증이 걸린 사람이 청국장 좋다고 먹는 순간에 활성화된다. 갑상선 더. 왜? 뜨거운 놈이 들어왔으니까. 저게 미세하지만 엄청난 차이를 내요. 환자들한테는. 그리고 저것을 5년, 10년씩 계속 먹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양의 기운을 몸에 싸놓기 시작해요. 검은색은 빛을 흡수한다는 얘기는 그 내 몸 자체가 어떻다는 얘기예요. 내가 추우니까 햇빛을 많이 받으려고 검은색으로 포장했단 말이야. 검은색은 차가운 놈이야. 그래서 내가 검은 콩을 먹을 것인지 흰 콩을 먹을 것인지도 구분을 하셔야죠. 그래서 이제 콩 이야기는 끝났고, 또 먹고 싶은 게 뭐 있어요? 과일이요? 과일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기는 저기 견과류고, 여기는 과일이고. 자, 견과류와 과일의 차이는 무슨냐면 모든 생명체는 뭐를 얻으려고 해요? 제2세를 얻으려고 하죠. 여러분들 나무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를 보고 구분하나요? 나무를 구분할 때. 여러분들 아침에 저기 모든 나무에 새싹 나올 때 구분할 수 있나요? 잎 나서 몰라요. 뭘 보고 알아요? 과일, 열매 보고. 열매 보고 이게 배나무네 사과나무는 알아. 사람도 여자 남자 구분할 수 있나요? 여러분들 똑같이 머리 깎아놓으면 아나요? 몰라. 뭘 보고 알아? 성기 보고. 동식물도 마찬가지예요. 자기의 최종 목적은 제2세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견과류하고 과일의 차이점은 물이 많다, 물이 없다. 그죠? 물이 많다, 물이 없다. 근데 똑같이 자기가 만든 것을 넣어야 하는데, 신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너는 요만한 데다 담어. 너는 이만한 데 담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좁은 곳에 많이 담으려면 어떻게 담나요? 여러분들 매실을 한 박스 줬는데 이것을 요만한 병에다 넣으래. 그럼 뭘 만들죠? 잼을 만들지. 그죠? 견과류는 잼을 만든 거야. 이 속에는 기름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견과류는 기름 덩어리예요. 하루에 견과류 5개 먹으라는 게 맞아요? 틀려요? 예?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내가 분해하는 효소가 있으면 견과류가 끝내주는 거고, 분해하는 효소가 없으면 견과류가 매일마다 독으로 들어오는 거고. 얘는 공간이 넓어. 그러니까 굳이 막 삶아서 그걸 만들어 갖고 압축시킬 이유가 없어. 이 순간 물이 많이 들어있어요. <laughs> 과일을 짜는 거예요. 왜 우리는 매일마다 과일은 5개씩 먹으라고 안 하고 왜 견과류만 작으니까 먹기 쉬우니까. 견과류 먹기 제일 좋은 방법 뭐가 있나요? 잘 맞는 사람들은 밥 속에 넣어서 먹으면 끝내줘. 밥 속에다가 그 견과류를 넣어서 하면은 콩보다 더 맛있어요. 네. 그럼 많이 드실 수 있는데 안 맞는 사람 먹어서는 안 돼요. 어떤 사람은 기름이 필요한 과일이 있어야 하고, 어떤 사람은 물이 필요한 과일이 있어야 하고. 요새 수박이 철이죠. 수박의 원산지가 어딘지 아세요? 이게 수박의 원산지가 사막이에요. 근데 왜 물을 많이 갖고 있을까? 사막에서는 이게 동그랗게 생긴 이유는 자기 자손을 멀리 보내려고 바람 불으면은 이걸 막 그 계곡을 타고 돌아가요. 그래서 쿵 떨어피래요. 그럼 떨어피는데 사막 속에서 자기 자식을 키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갖고 있는 물을 좀씩 좀 흘려서 거기서 새끼가 발하게 만드는 거야. 여러분들은 지금 사막에 있는 어미가 자기 씨앗을 보존하려고 갖고 있는 물을 지금 먹고 있는 거예요. 이게 수박이에요. 네. 다 원리가 있다는 거지. 수박은 그래서 이름이 신장 기능에 좋아요. 빨간 수박 속에 들은 검은 씨가 꼭 정자 같지 않나요? 그래서 수박은 정력제예요. 수박이. 물론 체질에 맞아야겠죠, 그죠? 체질에 맞아요.
체질에 맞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내가 정력이 좋은데, 정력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있죠, 그죠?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호르몬을 만들어서 피부막, 망막, 구강막, 무슨 막 이런 걸 다 만들고 나서 남으면 성호르몬으로 쓰는 것 뿐이에요. 그게 우선 그 정력이 좋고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은 때깔이 좋아. 때깔이. 왜? 호르몬을 많이 만들어냈으니까. 그래서 먹는 것은 견과류와 과일로 나누어서 보여야 한다.